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백이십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인데요. 백이십일 편은 저자가 알려지지 않은 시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다윗의 시, 솔로몬의 시와는 다르게 여기서 성전이라 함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벨론의 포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면서 고국, 즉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부르는 노래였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것을 전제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출발하려 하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기쁘기도 했겠지만 두려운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벨론과 예루살렘의 거리가 무려 천백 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멀고 험난한 길을 걸어갈 그 생각에 시편 백이십일 편 저자는 두근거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서 산을 쳐다보지요. 이렇게 험한 길을 갈 동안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라고 물으면서 산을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산은 신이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산을 보며 기도를 하며 도움을 구했다고 합니다. 산을 보게 되면 나무도 보이고 커다란 바위도 보이겠지요. 또 산을 보게 되면 산과 나무, 돌들과 더불어서 우리의 시야에는 하늘도 들어오게 됩니다. 하늘만 보게 되겠습니까? 산 아래 땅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라고 질문으로 시작했지만 이내 곧 답을 찾게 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라며 확신하며 그 멀고 먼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긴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와주시는가 바로 삼 절부터 마지막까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하십니다. 실족이라는 말은 발을 헛디다, 넘어지다라는 뜻이 있죠. 오늘 시편의 저자도 실제로 이렇게 먼 여정을 걸어가면서 실족할까 염려하였을 것입니다. 체력에는 한계가 있고 한 번, 두 번 넘어지다가 어쩌면 이 길을 가다가 포기하는 것은 아닐까 걱정되었을 것입니다.
넘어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넘어졌다는 소식을 들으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주 건강하셨다가도 시력이 나빠지거나 다리에 이상이 오면서 넘어졌다라고 하시는데요. 그로 인해서 거동하는 게 어렵게 되고 또 얼굴을 다치시고 그러실 때 목회자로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넘어지지 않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실족하는 것, 넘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의 인생에 비유해 보면요. 아무 문제 없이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때는 실족할 일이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에 걱정거리가 생기고 짊어져야 할 짐이 생기면 우리의 두 다리에 힘이 빠져서 연약해집니다. 그 모든 짐들을 혼자서 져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버티지만 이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근심과 문제를 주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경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의 어려움들을 혼자 해결하려고 끙끙 앓지 마시고 주님께 내어 맡기시며 실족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사람마다 무엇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식욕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배고픈 것을 참지 못하지요. 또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얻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자존심이 손상이 되면 참지를 못합니다. 또 요즘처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잠이 부족하여서 잠을 자지, 자고 싶은 욕구가 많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점심시간에 밤을 자, 밥을 먹지 않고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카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겠습니까? 결핍을 느끼고 또 욕구를 느끼는 것, 또 어쩌면 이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피곤함을 모르시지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일일이 돌보시려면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시고 피곤하실까 하는 염려가 생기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영원하신 분이시기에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항상 깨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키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가끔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무시고 계신 것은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를 하긴 하는데 잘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저 침묵만 하고 계신 것처럼 답답하고 힘겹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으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는구나. 아니면 정말 주무시나 라고 오해하시면서 낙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인내하시를, 인내를 가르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래 참음을 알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임을 우리가 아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깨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뚜렷하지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계절 속에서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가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의 저자가 있는 환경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자가 가야 할 길은 잘 닦여진 대로가 아니라 광야와 사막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대낮에 내려쬐는 햇빛과 한밤의 달빛 또한 그를 위협하는 요소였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위험, 위협하고 있는 요소가 둘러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른쪽에서 그의 그늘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왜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일까요? 원문에서 보면 오른쪽이란 말은 오른손이라는 의미로 또 매우 강한 능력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힘을 쓸 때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 오른쪽 팔을 써야지 힘이 더 실리는 것처럼 그렇게 강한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 기억할 수 있습니다. 시편 십칠, 시편 십칠 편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아래 그늘 아래 감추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창 뜨겁고 더운 여름에는 어디를 가려고 해도 횡단보도에 서 있기가 참 힘듭니다. 그런데 어느 때 있더, 어느 때부터인가 횡단보도에 큰 파라솔, 그늘막 쉼터가 여기저기서 보이더라고요. 그 그늘막 안에 들어가 있으면 길을 건너려고 기다릴 때에도 뜨겁지 않고 견딜만 하더라고요. 그 그늘막 크기도 좀 컸지만 우리 하나님이 가려주시는 그늘은 이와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견고하고 단단하며 이 땅의 모든 인류를 가려주고도 남음이 있는 그런 사랑의 그늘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뜻은 인생 속에서 환난이 전혀 없다는 뜻이 아니라 환난은 있긴 있지만 그건 환난 속에서도 상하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환난이 전혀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만사가 형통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서 숨을 쉬는 이상 고난과 어려움들은 끝나지 않을 것만 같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인간들을 위한 고난이었지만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환난을 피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이겨나가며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구체적으로 지키시는가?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의 영혼을 출입, 우리의, 우리의 출입을 영혼까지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어느 곳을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세밀하게 알고 계시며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인생이 이 세상으로 왔고 또 이 세상을 떠나갈 때, 천국 갈 때, 그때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을 주께 보내드리면서 마음이 슬프기도 슬플 때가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을 영원까지 지켜주실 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신실한 하나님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라 믿습니다.
오늘의 시편의 저자는 자신이 걸어갈 인생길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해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 앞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불안에 떨겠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의연하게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시편 말씀의 저자처럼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